희한하게 한 이월 말부터 한 육 주 연속으로 제가 할러 전략으로 돈을 잃고 있는데 왠지 지금 할러들의 신기가 사라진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것인지 좀 지켜볼 거고요. 아직까지는 할러들의 스코어가 한 칠십육 퍼센트 적중률이라서 꽤 괜찮기는 한데 최근 몇 주 동안 비실거렸기 때문에 면밀히 지켜볼 계획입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사월에 잘나갈 ETF 전략들 살펴볼 때가 됐네요. 삼월이 끝났으니까요. 뭐 동적 자산 배분, ETF 계절성 전략들, 할러 전략들 이런 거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적 자산 배분은 그 수십 개가 있죠. 칠십 개, 팔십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추려가지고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하는 열 개를 여기다가 이제 만들어 놨고요. 이 중에서 네 개는 켈러씨가 만들었고 세 개는 안토나치씨가 만들었거나 아니면 그거에 변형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쓰는 전략 중에서 비에이에이 공격형이라는 전략이 있습니다. 칠백팔십사 번 영상을 보시면 되는 건데 그 이 전략이 올해는 좀 별로입니다. 계속 좀 현금에 또는 안전자산 들어가 있는 기간이 너무 좀 길어가지고 일, 이월에 돈을 거의 못 벌었고요. 네, 그래서 삼월까지 번 돈이 고작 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얘도 정신을 차렸는지 삼월엔 무슨 뭐 육십칠 퍼센트 현금, 삼십삼 퍼센트 회사채 이러고 있었는데 사월엔 나스닥 몰빵으로 전략이 바뀌었습니다. 아무래도 그 일 분기에 미국 주식 등 그 주식 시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동적 자산 배분들도 아주 다이내믹하게 동적으로 주식으로 크게 많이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사월에 대부분 전략들의 주식 비중이 늘어났어요. 두 번째 전략은 이것도 제가 하고 있는데 변형 듀얼 모멘텀 전략. 얘는 그냥 일월부터 계속 스파이 하세요라고 했어가지고 스파이를 했으면 우리가 십 점 사 퍼센트 정도를 벌 수 있었습니다. 얘는 사월에도 삼월과 동일하게 스파이 계속 하세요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주 심플한 전략이죠. 그렇죠. 안토나치가 만든 듀, 듀얼 모멘텀 전략을 제가 조금 수정한 그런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전략은 가속 듀얼 모멘텀 전략. 네, 요것도 그냥 주구장창 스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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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얘는 올해 오 점 칠 퍼센트밖에 못 벌었나? 일월에는 얘가 그 해외 소형주에 투자하라라고 권했는데, 근데 일월에는 미국 주식은 좋았는데 그 해외 소형주는 수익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 얘는 오 점 칠 퍼센트밖에 못 벌었고 요 전략은 십 점 사 퍼센트를 벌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전략 이 전략 둘 다 스파이에 투자하세요. 그리고 비에이에이 전략은 그거보다 더 공격적으로 나스닥에 투자하세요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이, 이 비에이에이라는 전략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켈러씨가 에이치에이에이라고 조금 더 심플한 전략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비에이에이가 과추적화 논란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켈러씨가 아, 니네들 이 전략 이해 못해. 에이 바보들, 내가 좀 더 쉬운 거 만들어줘야겠어 해가지고 에이치에이, 에이치에이에이 전략을 만들었는데요. 그 얘는 삼월에 미국 소형주, 선진국 주식, 미국 대형주, 개도국주에 투자하라고 했는데 개도국주가 빠지고 그 대신에 미국 부동산 브이엔큐가 들어왔습니다. 얘도 뭐 그 올해 그래도 그럭저럭 사 퍼센트씩 벌고 있습니다. 그럭저럭 그래도 수익이 나는 전략입니다.
네, 그리고 메타 전략은요, 이 Allocate Smartly라는 사이트에서 한 팔십 개 정도 전략을 요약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뭐 가장 최근에 잘 나가는 열 개 전략을 추려가지고 그 열 개 전략들이 어디에 투자했느냐를 보고서 이제 비중을 측정하는 그런 전략인데요. 삼월 같은 경우는 현금 비중이 사십일 퍼센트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삼월에 주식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현금 비중이 십삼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미국, 어, 스파이 비중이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늘었고요. 나스닥도 십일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없었던 뭐 일본 주식도 들어왔고요. 선진국 주식은 올해 좀 떨어졌네. 십이에서 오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금, 어, 미국 장기채 이런 데 투자하라고 하고 있고, 보시다시피 삼월에 제가 알기로는 그 주식, 채권, 금 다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현금 비중은 확 줄어들고 그리고 금융자산 비중이 확실히 좀 늘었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 종합 듀얼 모멘텀 전략인데요. 이거는 안토나치의 듀얼 모멘텀 논문 구석탱이 나오는 그 전략인데, 어, 얘도 이제 지난달에는 스파이, 하이 일드, 금, 현금에 투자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현금은 사라지고 그 대신에 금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모기지 리츠 이 친구도 지금 들어와, 어, 있습니다. 아, 금은 원래 있었네. 금은 원래 있었고 현금 대신에 모기지 리츠 이 친구가 들어왔습니다. 이 전략이 이십이 년, 이십삼 년 다 별로였거든요. 근데 이십사 년엔 그래도 그럭저럭 어느 정도라도 수익을 내고 있, 내고 있다는 게 조금 인상 깊었습니다. 자, 이 알에이에이 전략, 이것도 캘러시 전략인데 이게 굉장히 골칫덩어리 전략이죠. 이게 그 생긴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이게 캘러시가 만든 게 이십일 년인가 그런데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삼 년 계속 별로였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근데 그리고 이렇게 좋은 장에서도 얘가 이십사 년 돈을 못 벌고 있습니다. 어메이징하지 않습니까? 얘가 뭐 이월에는 채권에 투자해가지고 깨지고 삼월에도 현금을 보유하고 있어서 돈을 못 벌고 했기 때문에 지금 성적이 굉장히 안 좋은데요. 그래서 얘도 지금 야, 이런 장에 현금을 보유할 수 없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나스닥, 금, 미국 소형 가치주, 미국 장기채, 미국 중기채 이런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도대체 얘가 뭘 알고 옮기는 것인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동적자산 배분은 기계적인 전략이고요. 룰이 이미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주식이 좋다라고 하면은 주식 쪽으로 많이 옮겨가게 되고, 그리고 주식시장이 안 좋고 금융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면은 주식을 팔고 안전자산으로 기기적으로 넘어가는 전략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거인의 포트폴리오라는 책을 읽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덟 번째 전략 엘에이에이, 이거는 영구 포트폴리오를 업그레이드한 전략인데요. 얘는 삼월과 동일하게 나스닥, 금, 미국 중기채, 미국 대형 가치주에 투자하고 있고 얘도 올해 수익률이 꽤 양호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육 퍼센트 정도 벌었어요, 일 분기에. 자, 그리고 이제 지티에이에이 전략, 거의 최초의 전략이죠. 파버가 만든 거의 최초의 전략인데 세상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를 받은 논문에 나옵니다. 참고로 이게 도대체 뭔 말이야 하시는 분들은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삼월에는 그 유럽 주식, 미국 중기채, 미국 대형주, 미국 리츠, 현금 이렇게 투자하고 있었는데 사월에 바뀐 거는 현금이 사라지고 원자재 피비비씨 이티에프가 추가가 되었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전략에서 현금이 사라지거나 축소화가 되고 있고요. 이제 그 대신에 그, 아, 아, 위험 자산들, 그게 뭐 주식이 되었든 금이 되었든 원자재가 되었든 채권이 되었든 이런 친구들이 다시 나타나고 있습니다. 확실히 삼월에 장이 좋았기 때문에 대부분 전략들은 위험 자산을 늘리고 현금 자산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열 번째 전략, 채권 동적자산 배분 전략. 요거는 채권에만 투자한 전략인데요. 그 전에는 개도국 채권, 하이 일드 채권, 미국 회사채 투자를 했는데 하이 일드가 사라지고 그 대신에 티엘티, 미국 장기채가 들어왔다라는 것이 유일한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채권이 전반적으로 올해 썩 좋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해 수익률도 영 점 일 퍼센트 꽤 저조한 편입니다. 물론 이 전략으로 부귀영화를 누릴 수는 없죠. 이 전략이 연봉이 한 팔 퍼센트 정도 벌어주는 전략인데 왠지 올해는 이만큼 못 벌 것 같습니다. 아니야, 또 모르겠다. 장기 채권이 아마 하반기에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그래도 꽤 수익이 날 수 있긴 있겠네요. 다시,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요. 자, 그래서 동적자산 배분은 이 정도로 하는데 지금 열 개 전략이 그 일 분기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벌었고요. 올레더가 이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영구 포트폴리오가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벌었고, 어, 미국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 투자한 육공사공 전략은 오 점 육 퍼센트 정도를 벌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동적자산 배분이 수익률이 아니라 손실이 더 적었고, 이십삼 년에는 정적자산 배분이 수익률이 더 높았고요. 이십사 년에는 정적, 동적 치열한 경쟁입니다. 십이월에 누가 이길지 저도 궁금하네요. 일 분기에는 가장 잘 나간 전략이 변형 듀얼 모멘텀 전략이었고, 그 다음에 가속 듀얼 모멘텀 전략, 그 다음에 엘에이에이, 에이치에이에이 전략, 그리고 다섯 번째가 종합 듀얼 모멘텀 전략, 요 다섯 개 전략이 잘 나갔습니다. 참고로 제 코인책 여기에도 듀얼 모멘텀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여기 나오는 듀얼 모멘텀 관련 영상들 한번 보시면 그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삼월에 주식 굉장히 좋았고요. 글로벌 금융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주식 비중이 올라가고 현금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대부분 전략이 좋았는데 이 알에이에이 얘만 잘 안 먹히고 있습니다. 얘 계속 이러면은 이십사 년 말에 다른 전략으로 바꿔 끼려고요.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 전략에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내가 알에이에이 전략에 몰빵을 했다라고 하면은 올해 이런 좋은 장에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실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전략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고요. 자, 그럼 이거 이 정도로 하고 이티에프 섹터로 넘어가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차 전지 이티에프가 생긴 지 얼마 안 됐기는 하지만 사월에 평균 수익률이 칠 퍼센트이고 그리고 돈 벌 확률이 구십 퍼센트나 되었습니다. 사월은 이차 전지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 대부분 산업들이 잘 나갑니다. 특히 경기 민감주의, 뭐 자동차, 철강, 반도체 이런 친구들 잘 나가고요. 아무래도 삼, 사월에 주식이 좋다 보니까 증권과 증권 주식도 좀 잘 나가는 편이고요. 전반적으로 거의 모든 섹터들이 돈을 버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도 대부분 섹터가 잘 나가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일, 이, 삼 위가 에너지, 부동산, 금융이더라고요. 그리고 기초자재 이쪽도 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그, 그 섹터들이 미국에서 전반적으로 사월에 좋았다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특이한 게 반도체는 좀 또 그나마 또 부진하더라고요. 반도체가 제가 알기로 미국에서 이월 삼일, 이월 삼월에 잘 나가거든요. 이 에스엠에이치라는 반도체 이티에프가. 사월에는 오히려 좀 별로이고요. 참고로 Magnificent Seven 등 기술주는 오월, 시월에도 미국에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거는 상당히 좋죠. 그렇죠. 이게 확실히 좀 경기 민감 그 주식들이 십일월, 사월에 강하고 오월, 시월에 약한 것 같고, 기술주처럼 캐시 플로우가 계속 들어오는 그런 주식들은 오월, 시월에도 계속 강하지 않은가. 그것이 제 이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할러 전략이 또 있죠. 할러 전략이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저한테 많은 재미와 기쁨을 선사해 주셨는데 삼월에는 정말 개망했습니다. 이월까지 제가 수익이 한때 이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수익, 수익이 천이십오만 원으로 줄어들었어요. 제가 천오백을 말아먹었습니다. 희한하게 한 이월 말부터 한 육 주 연속으로 제가 할러 전략으로 돈을 잃고 있는데 왠지 지금 할러들의 신기가 사라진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것인지 좀 지켜볼 거고요. 계속 이렇게 손실 난다 하면 저도 할러 전략을 중단하고 당연히 딴 데로 제 돈을 보내겠죠. 일단 다음 주도 손실이면 제가 지금 이억 원 정도로 하고 있는데 그거를 일억 원 정도로 축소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나머지 돈을 코인 사면 되겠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롱을 베팅할 경우에는 저는 코덱스 이백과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요 이티에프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숏으로 베팅할 경우는 저는 코덱스 인버스 그리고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선물 인버스 여기에 투자를 하고요. 미국 쪽에는 제가 할러 전략을 보고서 투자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거래 비용이 너무 크니까 안 하고 있죠. 어쨌든 아직까지는 할러들의 스코어가 한 칠십육 퍼센트 적중률이라서 꽤 괜찮기는 한데 최근 몇 주 동안 비실거렸기 때문에 좀 저도 이제 면밀히 지켜볼 계획입니다. 네, 여러분 유익했죠? 이티에프 전략들 이 중에서 분명히 사월에 돈 버는 전략들이 있을 겁니다. 투자 잘하세요. 유익하셨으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